유산 소파술 시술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후 관리가 중요합니다. 꼭 아셔야 할 부작용 두 가지와 반드시 체크해야 할 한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 부작용은 자궁내막 유착이에요. 소파술로 내막이 긁히면서 상처가 생기고 그게 제대로 회복되지 못하면 자궁벽이 서로 달라붙습니다. 이럴 땐 생리양이 갑자기 줄거나 아예 멈추기도 하고 임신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자궁선근증입니다. 내막 세포가 자궁 근육층 안으로 파고들면서 심한 생리통, 과다출혈, 빈혈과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과거 소파술이나 제왕절개 경험이 있는 분들에게는 위험이 더 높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체크해야 할 건 시술 후 첫 생리입니다. 생리양이 지나치게 많아지거나 확 줄진 않았는지, 통증이 심해지진 않았는지 반드시 기록을 해두셔야 합니다. 이게 바로 유착이나 선근증의 초기 신호를 잡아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에요. 자세한 내용 아래 버튼 눌러주세요.